지난주 고3 학생에 이어 이번 주엔 고2, 중3, 초1, 2, 유치원생의 등교 수업이 진행됩니다. 개학을 더 이상 늦출 수 없어 아이를 학교에 보내지만 최근 잇따른 코로나19 확진자 발생으로 학부모들의 심정은 불안하기만 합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머리엔 왕관을 쓰고 손엔 꽃 한 송이를 들고 교문을 나서는 아이들. 초등학교에 갓 입학한 1학년 학생들의 입학식 날입니다. 아이를 만나러 가기 위해선 경비실에서 방명록을 작성하고 체온을 측정한 뒤 손소독제를 바른 후에야 교내 출입이 허용됩니다. 유모차를 끌고 온 아빠부터 갓난아기를 안고 온 엄마까지 마중 나온 부모들은 아이 손을 잡고 집으로 향합니다. 즐거운 입학식 날이지만 코로나19 때문에 불안한 마음은 감출 수 없습니다.
오늘 저기 입학식, 아니 오늘 처음 애가 학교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또 코로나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연차를 내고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너무 무섭고 요즘에 또 인천에 갑자기 퍼져가지고 너무 고민되는데 그래도 안 보낼 수 없어서 일단은 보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안 보낼 수 있으면 <laughs> 아직은 좀 고민이 많아요.
지난 20일 고3 학생이 등교 수업을 시작한 데 이어 27일 인천 지역 고2, 중3, 초등 1, 2학년 학생과 유치원생, 특수학교 학생 14만여 명이 등교 수업에 나섰습니다. 사물함 등 비치 물건은 교실 밖으로 옮기고 1인 1석, 지그재그 좌석 배치로 학생 간 이격거리를 최대한 확보했습니다. 학교 상황에 따라 등교 시간도 시차를 두고 운영하며 등교 수업과 원격 수업도 병행하게 됩니다. 또한 급식실도 테이블에 칸막이를 설치해 식사 시간 접촉을 최소화합니다. 27일 등교 수업으로 학교 돌봄 지원은 없어졌지만 오전반, 오후반, 격일제, 격주제 등으로 돌봄 공백을 최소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인천뉴스 배상민입니다.